해주세요. 네. 어, 마지막 곡으로 사람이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반가웠습니다. 김수영이었습니다. 어디론가 나를 잃어버렸죠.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그 순간 기억들이 모여 자꾸만 나를 더 숨게 만들죠. 그 어딘가는 어딜까요? 어디선가 우린 걷고 있겠죠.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그 순간 기억들이 모여 자꾸만 나를 더 자꾸만 있죠. 카메라 잘 날씨 같았던 사람 사이를 다시 한번 나를 흩어지겠죠. 길을 잃어버렸던 나를 보면 또다시 한번 새롭겠죠. 그 어떤 것도 다 스쳐 지나겠죠. 어쩌면 우린 다 알고 있었죠. 길을 잃어버렸던 나를 위해 아무 말이나 해줬으면 했죠. 어지럽던 사랑. 지나갔던 그댈 찾고 싶어요. 우리 다시 웃던 시간들이 지나 아무것도 알지 못했더라면 모든 게 달라져 있을까요? 모든 일들이 마음 같진 않겠죠. 어쩌면 우린 더 무너지겠죠. 길을 잃어버렸던 나는 아니야. 또다시 한번 나를 찾아가 그 어떤 것도 다 스쳐 지나겠죠. 어쩌면 우린 다 알고 있었죠. 길을 잃어버렸던 내 마음 위에 또다시 한번 나를 찾아가 보고 싶은 사람. 길을 잃어버렸던 나를 위해 또다시 한번 나를 찾아가 보고 싶은 사람. 감사합니다. 저는 김수영이었고요. 오늘 축제 재밌게 즐기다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수영이었습니다. 아, 근데 아, 네. 혹시 여러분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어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여기 초등학생 여러분 아까 저 노래할 때 막 어이! 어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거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아, 내 핸드폰이 지금 없다. 뭐였더라? 해줄 수 있어요? 너무 귀여워. 봐봐요. 봐봐요. 해볼게. One, two. 가시 같았던 사랑 사이를 지나 다시 한번 나를 느껴지게 했어. 고마워 얘들아. 네, 너무 감사했고요. 단체 사진 찍겠다고. 고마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